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텃밭친구입니다. 오늘 물쑥을 좀 뜯으러 왔다가 여기 하천 메마른 하천에 이 구릿대가 아주 우람하게 서 있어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정말 여기 여기는 이제 풀들도 별로 없고 그런데 이 구릿대의 이 모습이 좀 극적으로 보이네요. 지금 이 밑대도 엄청 굵고요. 이 지금 중간에 불룩한 부분은 정말 우람해 보입니다. 제가 한 손으로 감싸도 이게 감아지지가 않네요. 이 구릿대는 이제 커가지고 올해 씨를 맺고 죽을 것 같네요. 자손을 많이 퍼뜨리고 올해 생을 마감할 그럴 구릿대입니다. 정말 우람하고 멋있습니다. 여기저기 지금 이 메마른 땅에도 구릿대들이 보이는데요. 풀들이 없는 상태에서 이렇게 크게 자라 있으니까 정말 돋보이네요. 예. 4년과에 2년 내지 3년생 풀로서 나물과 또 백지라는 그런 생약명으로 널리 알려져 있는 그런 식물입니다. 이 홀로 이렇게 서 있는 구릿대 모습이 너무 극적으로 보여가지고 촬영을 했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영상 끝내겠습니다.